안녕. <laughs> 나는 중학생 김원지야. 주니어보드 28기 아트. 이제 내 얘기 한번 해볼게. 너네들 다 중학교 다녀봤지? 나도 다녀봤어. 내 중학교 얘기 한번 들어볼래? 먼저 내가 기억하고 있는 중학교의 그림은 그래. 학교 앞에서 날 기다리고 있었던 친구들. 학교를 일찍 조퇴하고서 미끄럼틀 안에서 혼자 울고 있었던 내 모습. 그리고 집 앞에 주차장에서 친구한테 뺨을 맞고 있던 내 모습. 독서실에서 우는 거를 들키지 않게 숨죽여서 고개 숙이고 있었던 내 모습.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비슷한 뒷모습만 봐도 버스에서 기사 아저씨 저 내려주세요 하면서 도망쳤던 내 모습. 이런 기억들이 내가 기억하고 있는 중학교의 모습이야. 나한테는 친한 친구들이 있었어. 먹고 자고 할 정도로 굉장히 친한 친구들. 그 친한 친구들이랑 작은 오해로부터 멀어지게 된 거야. 난 친했으니까 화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. 근데 학원에 있을 때도 집에 있을 때도 언제든 연락이 오면 난 뛰쳐나갔거든. 그 친구들과 화해하려고. 근데 만날수록 화해는커녕 점점 상황이 엉켜지기만 하는 거야. 근데 이렇게 만남이 잦아지고 나서 이 친구들이 점점 나한테 폭력을 행사했어. 나는 처음엔 같이 싸웠지. 근데 수도 밀리고 점점 두려움이 커지니까 내 스스로가 굉장히 작아지더라고. 그러다 보니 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내가 이 친구들한테 할 수 있는 말은 어떤 물음에도 미안해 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었어. 그렇게 나는 찾은 곳이 교회야. 난 모태신앙이거든. 주일에도 기도를 가고 평일에도 새벽 기도를 나갔어. 주님, 다시 이 친구들과 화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. 그렇게 화해를 기도했고 그 다음으로는 왜 하필 저예요? 다른 애들 다 학교 잘 다니잖아요. 원망의 기도를 했던 것 같아. 근데 너무 괴로운 거야. 아, 저 진짜 괴로워요. 그러면서 죽음을 기도했어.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고 몇 차례의 폭력이 있는 후에 어느 날 친구들이 날 초등학교로 불러내더라고. 근데 평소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. 넓은 하늘 아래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 사람이 많을까? 그럼 난 이 정도는 견뎌낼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? 이 정도는 견뎌야 되잖아. 인생은 다이빙과 같아서 오르막이랑 내리막이 있다고 했는데 나는 지금 내리막이니까 오르막만 <laughs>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참았는데 그 친구들을 만나니까 내 자아가 쿵 소리를 내면서 떨어졌어. 나는 그 친구들한테 그만, 제발, 제발 이제는 좀 그만해줘 라고 하면서 무릎 꿇고 빌었던 것 같아. 그 후에는 나는 친구들의 전화를 받지 않았어. 이젠 더 이상 미안하다는 말로 화해를 하고 싶지 않았거든. 근데 이거를 몇 개월간 몇 차례를 겪고 가족한테 말하지 않았어. 스스로 견뎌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. 근데 엄마가 집 전화로 전화 오면 친구들의 전화를 받은 거야. 근데 난 그 모습을 보고서 펑펑 주저앉아 울면서 그제서야 말을 조금 꺼냈어. 엄마는 그때 아셨고 아직도 대강적인 사실만 아시지 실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셔. 나는 시간이 조금 지나서 고등학교를 입학을 했는데 난 중학교가 끝났으니까 내가 괜찮을 줄 알았어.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고. 우리 집에서는 중학교 얘기를 꺼낼 수가 없었고 아빠가 원지야 중 얘기만 꺼내도 엄마는 옆구리를 쿡쿡 찌르시고 우리 집에서 중학교의 얘기는 거의 금지어로 지정이 됐어. 그래서 내가 할 수 있었던 그때의 복수는 이 친구들보다 더 멀리서 더 높이서 짓밟아야지. 그게 나의 삶의 기준이었고 지금까지 나를 이끈 동력이고 내가 그때 할 수 있었던 15살의 복수였고 지금까지 내가 여기 앞에서 나를 이끈 나의 경험 중 하나의 일이야. 근데 시간이 11년 전이잖아. 이제는 더 이상 그 친구들이 뭘 하는지 더 이상 궁금해지지가 않은 거야. 내가 이렇게 앞에서 얘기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100%는 아니지만 조금은 아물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. 원래는 왈칵왈칵 눈물이 흘렀었는데 근데 친구들이 다 말려. 내가 이 자리에서 나 조금 나아진 것 같으니까 좀 털고 싶어. 11년이나 됐으니까 좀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? 스스로 있던 작았던 알맹이들 다 날리고 싶어 라고 했는데 야, 그걸 굳이 왜 꺼내? 숨기면 되잖아. 너 아픔을 굳이 꺼내서 2차적인 피해를 받으려고 해? 왜? 내가 일주일간 술 사줄게 라고 하면서 다 나를 말리는 거야. 근데 그런 생각 해봤지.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거. 나 자신을 마주하는데 이때가 아니면 후회할 것 같은 거. 그래서 엄청 용기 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.
이런 말이 있어. 아픔을 누군가한테 꺼내면 그 아픔이 n분의 1로 된대. 그래서 그 컸던 아픔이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조금씩 가져가는 거야. 그럼 나는 이 정도의 아픔이 되겠지? 그래서 미안하지만 좀 다 가져갔으면 좋겠고 <laughs> 내 바람이야. 그리고 이제는 우리 아빠한테 얘기하고 싶어. 아빠, <clears throat> 중학교 때 얘기 꺼내도 괜찮아. 나 이제 그거 아픔 아니고, 그리고 나 괜찮고, 내 옆을 지켜줬던 중학교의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사실대로 다 말 못해서 그때 혼자 끙끙 앓고 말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싶어. 다 오늘 털어버리기 위해서 여기 나왔으니까 집에 갈 때 하나씩 이만큼씩 가져가길 바라고 박수로 응원해줘.